네, 여러분. 지금 shadowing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native의 말을 알아들으려면 적어도 이 정도는 꼭 아셔야 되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은하수업의 유은아입니다. 우리 wanna, gonna, gotta 공부하기로 했는데요. 바로 이번 시간에 gonna를 공부할 차례죠.
나 뭐 할 거야. 너 뭐 할 거니? 너 정말 그럴 거야? 아, 나 절대 안 할 거야. 너 뭐 할 거야? 나 어쩌지?
자, 이런 표현을 다 우리 gonna 하나로 해결할 수 있다는 거. 네, 이 gonna는 도대체 어디에서 온 애냐? 바로 be going to에서 이 going to 부분을 자연스럽고 빨리 발음하다 보니 native들이 I'm going to를 I'm gonna, I'm gonna, 바로 going to를 gonna, gonna 이렇게 발음하게 된 거죠. 우리 할 일 많잖아. 아, 요즘에 너무 바쁘거든. 그래서 나 밤샘 할 거야. 밤샐 거야. 자, 이런 문장 하나 만들어 볼게요. 그럼 밤새다라는 표현을 아셔야겠네요. 바로 stay up all night. 네, 그래서 I'm gonna stay up all night. I'm gonna stay up all night. 자, 이때 주의하실게요. gonna가 아니라 발음이 gonna, gonna 이렇게 돼요. 여러분, G 사운드는 이 목 깊숙이 안쪽에서 소리 나요. 그래서 목 안쪽에 소리 나지만 여러분의 생각은 배에서부터 이렇게 끌고 오는 느낌으로. 그래서 우리가 good이 아니라 good 이렇게 얘기하죠. Good girl, very good 이렇게 이런 소리가 나죠. 그래서 얘도 I'm gonna, I'm gonna, I'm gonna stay up all night. Your turn. 자, 자꾸자꾸 입으로 말해보셔야지 그 영어가 여러분 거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속 썩이는 남자친구 있어요. 연락도 안 돼. 자, 그럼 어떻게 헤어져야지. 난 그와 헤어질 거야. 자, 이런 문장. 자, 누구누구와 특히 연인끼리 헤어지다. 우리도 남친이랑 깨졌어 이런 표현 쓰죠. 영어도 꼭 그런 표현을 써요. 그래서 break up with 누구누구와 까지 하시면 되겠죠? I'm gonna break up with him. I'm gonna break up with him. 자, 이렇게 만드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우리 친한 사이끼리 헤어지면서 어떻게 말해요? 나 너 보고 싶을 거야. 이런 표현 쓰죠. 그래서 그리워하다 라는 뜻을 가진 동사 miss를 이용하시면 돼요. I'm gonna miss you. I'm gonna miss you. 이런 식으로요. 미드나 영화 보면 이런 표현 많이 나오거든요. 특히 여주인공이 좋아하는 남자가 있어요. 근데 고백을 못한 거야. 어느 날 고백하려고. 난 그에게 말할 거야. 내가 그를 사랑한다고. 이런 표현. I'm gonna tell him I love him. 여러분, 동사를 강하게 하다 보니까 뒤에 him은 어때요? 힘이 없어지죠. 그래서 tell him, love him 이런 식으로 발음이 돼요. I'm gonna tell him I love him. I'm gonna tell him I love him. 이렇게요. 그래서 I'm gonna, I'm gonna, I'm gonna 하면은 나는 뭐 할 거야, 할 거야.
No, I'm gonna stand. No, I'm gonna stand. No, I'm gonna stand.
근데 우리 나 안 할 거야 이런 표현도 많이 쓰잖아요. 자, 그러면 뭐뭐 안 할 거다니까 not, 부정어 not을 비동사 뒤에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I'm not gonna, I'm not gonna. 자, 그런데 여러분, native들은 또 어때요? 조금 과장법쟁이야. 그래서 좀 더 강하게 표현해. 그러니까 not보다 강한 never 이용해 볼게요. I'm never gonna.
I'm never gonna. Never 힘을 주셔야죠. 왜냐면 이 never가 전체 문장을 어때요? 좌지우지 하잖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말에 더 힘을 실어주세요. I'm never gonna. 나 결코 성공하지 못할 거야. 우리 이 표현이 여러분 글씨 그대로 보면 그것을 만들다죠. Make it. 근데 make it은 어떤 일을 해내다, 성공하다 또는 시간을 딱 지켜내다. 결코 성공하지 못할 거야. 자, 이런 느낌으로 말할 때 I'm never gonna make it 하시면 돼요. I'm never gonna make it. I'm never gonna make it. 그래서 때로는 내가 알고 있는 단어 그대로 해석하면 안 되는 경우가 많다는 거. I'm never gonna make it. 자, 그리고 우리 미드에서 이런 표현도 많이 들려요. 남자 주인공이 상대방에게 나 다시는 너에게 상처 주지 않을 거야. 이런 말. I'm never gonna hurt you again. 이렇게 말하면 돼요. I'm never gonna hurt you again. I'm never gonna hurt you again. 나는 너를 결코 실망시키지 않을 거야. 라는 말도 덧붙일 수 있겠죠. I'm never gonna let you down. 실망시키다 하면 여러분 disappoint라는 단어를 먼저 떠올리실 수 있을 텐데 영어에는 이런 구동사라고 하죠. 네, 두 단어 이상으로 이루어진 동사 표현을 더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native스러운 표현 여러분도 같이 익혀보세요. I'm never gonna let you down. I'm never gonna let you down. 자, 이런 식으로 I'm never gonna 다음에 동사 원형을 붙여서 난 결코 뭐뭐 하지 않을 거야. 절대 뭐뭐 못할 거야. 자, 이런 문장도 우리 만들 수 있어요.
I'm not gonna watch, alright? I'm not gonna watch, alright? I'm not gonna watch, alright?
우리가 말할 때 다양한 주어를 사용할 수가 있죠, 여러분.
I, you, he, she, they, Mr. Kim, Jenny 뭐 이런 식의.
다양한 주어를 사용할 수 있는데 우리 사실 둘둘이 대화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 I 또는 you가 주어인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you, 상대방에게 너 이거 하지 않을 거야. 네가 이거 할 리 없어. 너 이거 못하지. 이런 식으로 내 생각을 말할 때 쓸 수 있는 표현들을 한번 우리 익혀볼게요. You're not gonna, you're not gonna 하시면 돼요. 그래서 뭔가 대단한 거를 말하기 전에 너 이거 믿지 않을 거야 하면서 놀라운 소식을 전할 때 You're not gonna believe this. You're not gonna believe this. 그리고 native들은 좀 뭔가 과장법쟁이들이잖아. 그래서 너 이거 잊어버릴 리 없어. 넌 이거 잊지 못할 거야. 자, 이런 느낌. You're not gonna forget this. You're not gonna forget this. You're not gonna forget this. 하시면 되겠죠? 자, 내가 장담한다. 너 이거 하면 진짜 좋아. 이거 후회하지 않을 거야. 자, 이런 문장도 가능하겠죠? 후회하다 하려면 여러분 regret 이란 동사를 이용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강세는 뒤에 오니까 regret this 이렇게 연결돼요. You're not gonna regret this. You're not gonna regret this. 자, 그래서 내 생각을 말할 때 너 이거 하지 않을 거야 하면서 you're not gonna 이런 표현들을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표현들이 입에 익어야 여러분 native가 말할 때, 다른 사람이 말할 때 내가 바로바로 듣고 이해할 수 있겠죠.
Come on, you're gonna ruin it. Come on, you're gonna Ruin it. Come on, you're gonna ruin it.
여러분, 진정한 영어 수다쟁이가 되려면 우리 의문문을 잘 만들 줄 알아야 돼요. 물어보는 말. 그래서 너 정말 뭐뭐 할 거야? 너 정말 그러려고? 하려면 우리 정직한 표현은 Are you really going to가 되겠죠. 자, 그런데 역시 native들은 의문문을 말할 때 맨 앞에 오는 뭐 do나 have나 뭐 비동사를 생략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you really going to죠. Going to는 또 역시 gonna로 연결해서 you really gonna, you really gonna 끝이 올리면서 발음하시면 되고요. 또 정말 걔한테 전화할 거야? You really gonna call him? You really gonna call him? 너 정말 그 일이 발생하도록 내버려 둘 거니? 그냥 내버려 두는 거. Let 이란 동사를 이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let that, 그 일이 happen, 발생하도록. 너 정말 그 일이 그렇게 되도록 냅둘 거야? 놔둘 거야? You really gonna let that happen? You really gonna let that happen? 하시면 되고요. 너 정말 LA로 이사 갈 거야? 이런 문장. You really gonna move to LA? You really gonna move to LA? 하실 수 있죠. 자, 그래서 you really gonna? 너 정말 이러려고? 너 정말 그러려고? 자, 이렇게 물어볼 때 쓸 수 있는 말이에요.
You're gonna what?
I'm gonna tell Mom.
You're gonna what?
I'm gonna tell Mom.
You're gonna what?
I'm gonna tell Mom.
그리고 정말 중요한, 그런데 여러분이 가장 어려워하는 의문사 의문문. 나 어쩌지? 자, 이런 문장. 이것도 gonna로 이용해요. 앞으로 내가 어떻게 할 것이냐. Be going to는 미래지향적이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나 뭘 하지? 하려면 무엇이 여러분 what이죠. 그래서 나는 할 것이다니까는 I am에서 의문문 am I로 바뀌고요. 그래서 what am I gonna do가 되는 거죠. What am I gonna do? 난 뭘 하지? 자, 이 말은 나 어쩌지? 어떡하지? 이 의미입니다. What am I gonna do? What am I gonna do? 자, 그런데 intonation이 의문사 의문문은요, 이렇게 WH, who, what, when, where, how, why로 시작하는 의문문은 끝이 올라갔다 다시 내려와야 돼요. 그래서 what am I gonna do? What am I gonna do가 아니라 what am I gonna do? 우리 뭐 모든 사람의 고민일 거예요. 점심으로 뭐 먹지? 자, 이 문장. What am I gonna have for lunch? What am I gonna have? 무엇을 나는 먹을 것인가? For lunch. 점심 식사를 위하여. 그러니까 for lunch로 연결하셔야 돼요. What am I gonna have for lunch? 자, 근데 발음은 have for인데 have for, have for 이렇게 붙여서 What am I gonna have for lunch? What am I gonna have for lunch? 뭔가 말하기 어려운 사람 있죠. 나 그에게 뭐라고 말하지? 뭐뭐라고 말하다 이렇게 문장을 말할 거니까 이때는 say란 동사를 이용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What am I gonna say to him?
What am I gonna say to him? 내가 걔한테 뭐라고 말하지? 자, 이렇게 내가 뭐 해야 될지 모를 때는 what am I gonna, what am I gonna 하시면 돼요. 자, 근데 상대방이 뭐 할지 궁금할 때는 what are you gonna do? 자, 그래서 이게 톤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질 수 있어요. 정말 상대방이 이번 주말에 얘는 이번 주말에 스케줄이 어떻게 되나 궁금해서 What are you gonna do this weekend? 이번 주말에 뭐 할 거니? 이런 천진난만한 의문문이 될 수도 있겠지만 너 어쩌려고? 뭐 하려고? 자, 이런 뉘앙스일 때는 What are you gonna do? What are you gonna do? 그 톤이 달라지겠죠. 그래서 같은 문장이라도 그 상황과 톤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하시고요. 너 뭐 먹을 거니? 뭐 식당 가서 메뉴 고를 때 What are you gonna eat? What are you gonna eat? 뭐 마실 거야? What are you gonna drink? What are you gonna drink? 자, 이렇게 여러분 What are you gonna까지.
What am I gonna do? What am I gonna do? What am I gonna do?
Be going to의 표현이 이렇게 발음할 때, native들 말할 때는 gonna, gonna로 축약해서 발음된다는 걸 알았는데요. 문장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여러분. I'm gonna, I'm not gonna, I'm never gonna. You really gonna? You're not gonna. What are you gonna do? What am I gonna do? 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우리 활용해 봐야지 진짜 내 입에 착착 붙고 내 귀에도 쏙쏙 들리는 영어가 된다는 거. 자, 이번 시간에도 또 우리 체크해 봤어요. 내가 이런 기본적인 문장도 눈으로 보고선 아, 무슨 뜻인지 알겠어. 요게 만족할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문장을 내 입으로 발음했을 때 머뭇거림 없이 나오는지를 보셔야 돼요. 눈으로 보고 소리내서 읽는 것도 제대로 안 되는데 소리만 듣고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아듣는다는 거는 불가능하거든요. 동시에 따라하는 shadowing보다는 여러분이 어떤 문장을 딱 봤을 때 speak aloud, 소리내서 말할 수 있는지, read aloud, 소리내서 읽을 수 있는지, 그 문장 자체를 낭독할 수 있는지를 먼저 보셔야 돼요. 근데 이것도 힘들다? 이런 연음 처리도 보고도 안 된다? 보고도 안 되는데 여러분 어떻게 미드에서 막 빨리빨리 하는 게 당장 되겠어요. 그래서 내 수준에 맞게, 나는 아직 왕초보 또는 영어 기초 단계라면 당장 미드 shadowing이 효과적인 건 아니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native들이 많이 쓰는 표현을 위주로 먼저 내 입에 붙이고 내가 알아듣고 또 표현할 수 있는 표현이 많아지면 그때 시작해도 늦지 않는다라는 거예요.